나 있잖아, 너 없으면 죽을 것 같아. 내 눈은 두 개인데 왜 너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걸까? 시끄럽고 너 어제 누구랑 있었어? 나 좋다고 매달릴 땐 언제고? 매달린 정도는 아니고 누구랑 있었냐고! 야, 아니거든요. 나 집에 있었거든요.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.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? 내게 더 멋진, 내게 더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. 넌 몰라. 이젠 제발 정신 좀 차려. 어제 너 누구랑 있었어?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. 네가 다른 여자와 있었다고. 솔직히 너 한번 말해봐. 나보다 더 매력 있니? 아니면 이제 내가 너는 지겨운 거니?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? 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. 넌 몰라. 이젠 제발 정신 좀 차려. Oh my lover, oh my you bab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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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, oh 이런 얘기 재미없어. 오늘부로 우린 망했어. 화내지마 아주 잠깐. 우린 너무 반속 커플 킹왕짱. 도끼는 들지마 후덜덜. 도끼는 들지마 후덜덜. 우리 사랑 we belong together. 넌 나의 태양, 넌 나의 바다. 요즘 따라 정말 이상해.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내게 장미꽃을 선물했던 너 <clears throat> 다른 여자와 있었던 게 그게 너무 미안해서 그래서 내게 더 잘해준 걸 몰랐어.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?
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. 너 몰라. 이젠 제발 정신 좀 차려. 두 번 다시 보기 싫지만 날 차버려도 할 말 없지만 그래도 아직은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. 거짓말한 건 정말 싫지만 이번 한 번만 용서해. 다신 이런 일 없게 해줄래. 이젠 나만 사랑해줄래. Oh my lover, oh my you baby, oh my lover, oh my you baby, oh my lover, oh my you baby, oh my lover, oh my you baby.